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매매법이 아닌 매매를 할 때 반드시 지켜야 하는 원칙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수익을 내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두 번의 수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꾸준히 수익을 내려면 제대로 된 매매 원칙을 만들고 그것을 반드시 지켜야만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길이 만들어지는데요. 제가 매매법 영상에서 강조드리는 것들이 몇 개가 있는데 평균과 매매 원칙, 예를 들면 손절선, 수익선을 정해놓고 철저하게 지킨다든지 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주식 인생의 전환점이 될 만한 매매 원칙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재료입니다. 뉴스나 호재, 재료, 이슈 라고 표현하는 시장의 흐름을 꾸준히 파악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매매를 할 목적으로 너무 맹신하면 안 되겠죠. 자, 그리고 개별적인 종목에 대한 재료 공시나 호재가 있을 테고, 테마를 형성하는 재료는 일정이나 정책 또는 현 시장의 테마, 이렇게 재료에 해당하는 종목을 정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또 재료의 크기를 판단하려는 무리수를 두면 안 됩니다. 크기를 판단한다는 건 주가의 움직임을 예측하면서 매매를 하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손실을 보는 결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재료에서 가장 중요하게 판단할 수 있는 것들, 뉴스, 호재, 재료, 이슈, 이런 것들을 시장 흐름에 맞게 내가 판단을 하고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정리를 함으로써 그 관련주들을 나열해 놓고 이 관련주들에 대한 차트 분석, 그리고 내가 사용할 매매법을 적용해보고 전체 시장의 흐름 안에서 반응을 보여주는 종목에 의한 매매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결국 우리는 매매를 진행하면서 이 재료에 대해 너무 깊게 생각을 한 나머지 재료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침에 거래량이 막 들어오거나 아니면 자리만 좋아 보이면 매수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그 결과가 수익으로 이어지는 게 많을까요? 아니면 손절로 끝나는 경우가 많을까요? 자, 손절로 끝나는 결과, 안 좋은 결과로 이어지면 그건 재료가 완벽하게 만들어져 있다 하더라도 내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 타점에서 진입을 했거나 아니면 종목 선정이 잘못된 경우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전쟁 이슈로 인해서 방산주 테마가 오를 것으로 예상을 해서 한 개 종목을 선택해서 진입을 했는데 다른 방산주는 다 오르는데 내가 선택한 종목은 오르지 않거나 아니면 장 초반에 반짝 오르고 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료 하나만 가지고 같은 재료에 있는 종목들을 모두 끌어올려주는 건 아니구나 라는 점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 재료만으로 주가가 조금 오르더라도 내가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 조금 더 신경을 쓰기 위해서는 개별 종목에 대한 재료를 정리를 해놓고 테마를 형성하는 재료도 정리를 해놔야겠지만, 여기서 나오는 종목들이 지금 현재 시장의 테마와 잘 어우러져서 어떤 차트의 흐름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가, 이 부분을 꼭 체크를 해 주셔야만 합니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는 바로 차트입니다. 주식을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 그리고 주식 매매를 하면서 단타나 스윙, 종가 매매, 중장기 매매 등등 여러 형태의 포지션을 통해서 매매를 진행하실 텐데요. 하지만 주식을 처음 시작하시거나 또는 다른 형태의 매매를 진행하지 않고 각자 성향에 맞는 매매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첫 순서는 언제나 이 순서대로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동평균선의 흐름에 따른 주가 상승 그리고 주가 하락을 공부해 보시면 좋습니다. 이 이동평균선은 5일선, 10일선, 20일선, 60일선, 121선, 241선 이렇게 각 기간에 의한 저항과 지지가 만들어진 주가에 의한 가격 형성이라 이런 부분들에서 캔들의 움직임들 그리고 그 지점을 통해 주가의 상승과 하락에 대한 부분들, 어떻게 상승으로 전환이 되고 하락으로 꺾여 내려가는지, 거기서부터의 거래량과 주가 캔들의 모습, 이런 모습들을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발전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발전한 형태에서 우리는 보조지표라는 것을 활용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일목균형표나 볼린저밴드, envelope, RSI 등등의 여러 가지 사용할 수 있는 보조지표를 꾸준히 공부해 두시면 좋습니다. 내가 보조지표를 굳이 사용하지 않는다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주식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어떤 특정 포인트를 잡기 위해 노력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보조지표는 초반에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캔들 모양과 거래량 크기에 따른 주가 상승과 하락을 공부하셔야 합니다. 그냥 캔들의 모양이 만들어졌다, 어떤 가격대, 어떤 위치에서 이런 캔들이 만들어졌다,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캔들 모양에 따라서 또는 거래량 크기에 따라서 각각 다른 의미를 부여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만들어진 캔들의 모양과 그때 만들어진 거래량을 같이 조합해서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은 종목, 그 기업에 대한 분석, 그리고 수급에 대한 공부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내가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이 기업이, 이 종목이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조차 모르고 있고 어떤 테마인지, 어떤 재료에 포함이 되어 있고 어떤 호재를 갖고 있는지도 모른다면 그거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단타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죠. 차트만 보면 되니까요.
하지만 수급에 대한 부분, 중장기 그리고 단기적인 흐름에서도 테마가 형성이 되고 재료가 만들어진 형태 내에서 주가가 어떤 움직임을 가져갈까 라는 부분에 대한 수급에 대한, 그리고 개인, 외국인, 기관에 대한 수급 공부도 같이 해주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호재로 인한 상승, 악재로 인한 하락의 경우 주가의 움직임이 어떻게 변하느냐, 그리고 어떤 가격까지 상승이 나오다 멈추는지, 어디까지 떨어졌다가 멈추는지 그 가격대 위주로, 그리고 만들어진 캔들의 모양과 거래량을 같이 포함해서 공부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런 것들을 공부하게 된다면 지지에 대한 포인트, 상승에 대한 포인트, 저항에 대한 포인트, 하락에 대한 포인트를 다 배울 수가 있게 됩니다. 누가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내가 차트를 봄으로써, 그리고 주가가 움직여주는 만들어진 차트를 보면서 결국엔 이 모든 것들을 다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자, 세 번째는 바로 마인드입니다. 수익을 위한 준비 과정은 길다라는 것을 반드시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는 일확천금을 벌고 싶다, 이런 생각보단 부가적인 수입, 노후를 위해서 이런 이유들로 많이들 시작하실 텐데요. 한 방을 노리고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당연히. 하지만 내가 수익을 얻기 위한 이 준비 과정은 굉장히 고되고 힘든 긴 터널을 지나는 것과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장기간 내가 준비를 했는데 다음날 아니면 며칠 안에 바로 반응이 보이지 않는다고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저 또한 긴 시간 준비를 해서 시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1억이 다 되는 돈을 잃어보기도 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이 악물고 정말 복구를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요. 포기라는 게 내가 해왔던 것들이 다 부질없는 짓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자존감만 떨어지고 결국 주식에서 중요한 부분들은 배우지 못하고 손실을 본 채 포기하거나 계속해서 뇌동매매 또는 주변의 주식을 좀 한다는 사람에게 종목을 추천받아서 매매를 한다든지 이런 정말 하지 말아야 하는 매매들을 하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매법만 알려드리고 종목을 추천하지 않는 이유도 결국 스스로 해내야 하는 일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유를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매매법 영상뿐만 아니라 오늘같이 이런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할 테니까요. 우리 모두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공부합시다. 자, 그 다음은 현재 시장에서 반응을 보여주는 종목이면서 내가 준비를 해서 이해할 수 있는 종목, 내가 분석한 종목일 때 매수 포인트를 잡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일 수익을 위해서 장 시작과 동시에 매수하면 안 됩니다. 특히나 초보자분들은요. 어느 정도 주식을 하신 분들, 특히 저처럼 단타 매매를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당일 거래량 그리고 재료에 의한 상승 흐름을 보이기 시작하면 빠르게 매수를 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초보자분들은 장 초반에 진입해서 수익을 낼 확률, 그리고 좋은 타점을 잡을 확률이 높지 않기 때문에 초반에는 장 초반 매매를 자제해 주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당일 수익을 위해서 장의 흐름을 파악하는 시간을 좀 두고요. 최소 3분에서 5분 정도 후에 주가의 흐름, 이게 관련주의 상승인지 개별 재료의 상승인지 이런 것들을 먼저 판단하면서 매매 여부를 결정하는 게 단타를 할 때 해야 하는 최우선 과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지와 저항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다면 섣불리 내가 노리고 있는, 그리고 주가가 지지를 해줬다 또는 상승, 돌파다 라고 생각하는 부분에서 매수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런 것들도 충분히 연습을 해 보시고 완벽하게 이해가 되셨을 때 진행을 하셔야 되지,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채로 매매를 진행하기 때문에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마지막은 주식 인생에서 전환점을 만들자입니다. 주식이라는 게 결국은 스스로 공부를 해야 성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한두 번 누군가에게 종목을 추천받아서 조금의 수익을 얻을 수는 있겠지만 그거는 내 실력도 아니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또 그렇게 추천받은 종목은 무조건 수익이 나는 것도 아니겠죠. 반드시 손실을 보는 때가 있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매매를 하다 보면 계속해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되는 경우가 좀 생깁니다. 뇌동 매매를 한다든지, 오전에 수익을 냈는데 오후장까지 매매를 해야 되는 습관이 있다든지, 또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본인이 정해놓은 기준을 지키지 않고 욕심을 부린다든지, 이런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들을 체크를 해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합니다. 자, 다음은 자신에게 맞는 매매법을 찾는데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매매가 맞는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 포인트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하셔야겠죠. 그리고 보조지표를 통해서 조금 더 신뢰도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또는 거래량이나 캔들의 형태, 주가의 흐름, 파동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나눠서 공부를 해보셔야 합니다. 그 중에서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매매법을 찾는 건데요. 나에게 가장 맞다라는 것은 내가 쉽게 타점을 파악하고 매매를 할 수 있어야 하고요. 확률도 꽤 높아야겠죠. 수익이 나야 재밌으니까요. 자, 그리고 우리가 주식의 모든 기술을 터득할 필요는 없습니다. 기본만 알아도 충분해요. 하지만 우리는 그 기본이 항상 좀 부족하고 또 그 기본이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그런 기본들을 하나씩 정리를 해서 공부하고 숙지하고 있어야겠죠. 자신에게 맞는 기본들을 정리를 해서 그 특정 포인트를 집요하게 공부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실전 매매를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렇게 되면 정말 열의 아홉은 실패하기 때문에 내가 특정 매매법에 관심이 생겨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다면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모의 투자를 연습을 해서 어느 정도 결과물이 나왔을 때 실전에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또 이거는 당연한 얘기지만 처음은 소박하게, 처음 실전 매매를 하게 되신다면 너무 많은 시드를 투입하는 건 위험합니다. 처음에는 소액으로 100만원, 조금 여유가 있다면 300만원, 500만원 이렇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소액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 역시도 정말 많은 실패를 거듭하면서 많은 돈을 잃어보기도 했고, 그러면서 정말 많은 매매법을 연구하고 공부하면서 지금은 전업 트레이더의 삶을 살고 있는데요. 주식이라는 게 정말 리스크가 크다 보니까 언제 이 돈을 다 잃을지 모를 그런 불안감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새같이 장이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꾸준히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있고 저 또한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공부를 통해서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매매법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집필한 전자책 무료 나눔 이벤트를 통해 주식을 공부 중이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전자책은 기초적이지만 무조건 알아야 하는 내용들부터 보조지표를 활용한 매매법과 단타 매매에 필요한 검색식, 그리고 수식까지 담겨 있습니다. 제가 보통 수식은 영상에서 공개를 해도 검색식은 구독자분들에게만 전해드리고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런 조건 검색식들도 이 전자책 안에 담아놨기 때문에 보시면 너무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전자책 내용을 일부만 몇 개 보여드리면 이렇게 정말 기본적이지만 꼭 알아야 하는 기초적인 내용들부터 캔들의 종류와 캔들을 해석하는 방법, 그리고 거래량을 해석하는 방법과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호가창 보는 방법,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매매할 때 실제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조건 검색식까지 담겨 있고요. 이렇게 설정 방법까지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도록 그림으로 하나하나 캡처해서 설명해 뒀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책 마지막에는 검색기와 같이 사용하는 수식들까지 이렇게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일부만 보여드리면서 중요한 부분들은 가려놨는데요. 받으시는 전자책에는 당연히 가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외에도 너무 좋은 고급 정보들, 수식들, 검색기 등 많은 자료집 준비해서 넣어뒀으니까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전자책 하나로 주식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까지 담겨 있으니까 괜히 돈 몇만 원씩 주고 책을 사거나 몇십만 원짜리 검색기 사지 마시고 무료로 받아가셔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전자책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기존 구독자 인증을 해주셨던 분들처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래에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010-2831-3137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PDF 파일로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모바일로도 쉽게 보실 수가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출퇴근 시간이나 주무시기 전에도 핸드폰으로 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벤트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인증해주신 분들, 이 전자책 못 받으시면 서운하잖아요. 기존 구독자 분들도 가능하시니까요. 010-2831-3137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전자책이 정식 출간이 되면 유료로 판매되기 때문에 받아보시게 되면 무단 배포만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